5, 4, 3, 2, 1.
급제 야드가 쿨기도 없는 타이밍인데. 둘, 하나, 고.
1,
1.
하나,
Done.
Done.
둘, 하나, 고. 한 번에 맞는 거 우리. 2번. 앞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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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안전하게. 네. 그 밑에 쪽을 피하면 아예 용까지 들어가 버려야 되니까 말하는 거.
2,
한 마리, 두 마리.
천상의 보호막 인달.
1. Done.
1.
여기, 둘, 하나, 고.
Done. 2, 1.
같이 막 벤생기. 브레스 하나, 브레스 하나 더. 마지막.
3,
3.
하나, 둘, 셋.
딜러 1 2분 풀기 인달.
2, Done.
2. Done. 3, 1.
1, 1,
5 4 3 2 1.
딜러 1 2분 풀기 사용 인달.
용 타면 이봉술기 포함해서 다 터는 거.
3, 2, 1,
여기에요. 풀기. 마주줘. 오케이. 두 개만 들어갈 거야. 둘, 하나, 그대로, 그대로. 갔다 와서는 무조건 들어갈 거야. 사이패 끝나고 나서. 관문 준비. 지금.
거신 인달.
거신 타겟 인달.
이동.
3, 2,
1, 2.
2, 1.
1,
중앙으로 모이기 인달.
중앙으로 모이기 인달.
중앙으로 모이고. 카이베자 할 때도 원딜들은 바깥쪽으로 쭉 길게 나가면 바깥에다 할 수 있으니까.
3, 2, 1,
하고 들어가.
일러 1 분풀기 사용 일달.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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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1.
그렇지. 다음 자 원거리.
중앙으로 모이기 일달.
3, 2, 1.
원거리 아무나 해. 타이밍 하고. 무역은 왜 줬지? 거기 전발해, 가서. 여유 있으면 해.
즉사바닥 일달.
일어나. 둘, 하나, 고.
2, 1.
와류 바로 올려. 별징 쪽으로. 도발을 해, 먼저. 인탱이. 페릭스. 별징이에요, 별징이에요. 도발하고 늦추기. 머리 돌려.
일러 2 분풀기 킥 일달.
무조건 들어가야 돼. 아까 안 들어갔죠? 둘, 하나, 들어가.
1.
체포. 탱. 생존기 좀 눌러! 너 평타탱이잖아. 가문타. 아, 왜 그냥 걸어만 가고 있는 거야? 가면서 누르면 되잖아, 생존기를. 블러드는 뭐,
블러드 모략 모든 1풀기 일달.
너는 뭐야?
3, 2, 1.
10초 남았어요. 7, 6, 3, 2, 3개. 1. 제발 살아. 제발 살아.
원거리별 밀리 X 일달.
씨발, 50%야. 그냥, 씨발, 잡아, 그냥. 원거리 별 밀리 X래요. 원거리 별 밀리 X.
대상자 무적기 포함 제1 금생존기 일달.
3, 2, 1.
한 번에 들어갈 거야. 한 번 보고. 자, 1, 2, 3. 들어가. 아, 진짜, 이씨. 정발해. 바닥 봐. 바닥 봐요. 틈으로. 아, 이거 뭐에 뒤지는 거야, 이씨. 진짜. 바보야, 뭐야. 0번 봐. 0번이야, 0번.
원거리별 밀리동글 일달.
머리 돌리고. 아이씨, 어디다 탱하는 거야, 진짜.
원거리별
원거리 별 밀리 동글. 가, 끝까지. 아, 진짜 멍청하네, 이씨.
대상자 무적기 포함 제1 금생존기 일달.
대마지 던져놓고.
2, 1.
4번 보고 들어갈 거야. 숫자 세줄 거고 5에 들어가는 거야. 최대한 저항해. 1, 2, 3. 이게 3이야. 4. 이번에 들어갈 거야. 왜 딴 섬이야. 들어갔다가 한 번 더. 아, 이제 어디 가냐 하네. 맞춰. 무조건 맞춰. 대상자. 0번 봐. 상가 올려놔.
원거리 해골 밀리 역삼 일달.
이따가 상가 올려놔. 무조건 맞춰. 대상자. 봐.
3, 2, 1,
원거리 해골 밀리 역삼 일달.
원거리 해골 밀리 역삼이래. 핑 찍어. 원거리 해골 이쪽.
2, 1,
대상자 무적기 포함 제1큰 생존기 일달.
밀리 역삼이래요.
3, 2, 1.
대상자 무적기 포함 제1 생존기 올리시고요. 이상 바로 올려요. 끝나고선. 세포. 4번 보고 들어갈 거야. 1, 2, 가운데 있어. 3, 4, 이제 들어갈 준비. 들어가, 지금. 한 번 더. 끝이야. 머리 돌리고, 탱. 자, 오른쪽. 자, 살려. 머리. 탱, 머리. 맞추기만 해. 맞추기만 해. 맞추면 끝이야. 맞추면 끝이야. 씨발, 이렇게 뒤져도 잡는데 지금까지 뭐 한 거야 도대체. 진짜. 이 파강마 교체야, 이 멍청한 녀석들 진짜. 어우, 진짜 뭐 하냐. 멍청아 진짜.